자, 그럼 이번에도 오 강의 삼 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 어, 뭐에 대한 또 내용이 나와 있는지 한번 봐보자. 자, when 뭐뭐 할 때 한 마리 이상의 사자들이 단지 주위를 어슬렁 걸어 다닐 때 영양, 영양 알아? 동물 영양? 어, 그 영양이야. 자, 영양은 머리를 들고 그리고 귀를 바짝 세우고 snort하면 킁킁거리면서 냄새를 맡다라는 얘기거든. 킁킁거리면서 냄새를 맡으며 앞발을 구른대. 그러니까 영양이 피식자고 사자가 포식자인데 포식자가 나타나고 주변을 이렇게 맴돌면은 영양이 머리 들고 귀 세우고 뭐 킁킁거리면서 앞발 구른다. 뭐 이런 얘기고. 자, 이러한 신호, 뭐 머리 들고 막 이런 신호가 alert, 경고를 해주는데 herd 하면은 무리란 얘기니까 무리에게 경고를 해준대. 자, 영양은 그들의 계속하는 킁킁거림을 멈출지도 모릅니다. 왜? 뭐 했을 때? 사자가 다가왔을 때. 그러니까 <laughs> 그래. 킁킁거리다가 사자가 다가오면은 순간 멈추는 거야. 그럼 멈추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create, 만들어내게 되는데 a pool of silence, 그러니까 침묵의 공간을 만들어내게 된대. 그러니까 계속 킁킁거리다 갑자기 일순간 조용해지는 거지. 그 이 조용함이라는 것은 어떠한 조용함이냐? As effective, as, 아, as effective, 뭐뭐만큼이나 효과적인 조용함이래네. 뭐만큼? 계속해서 경고의 킁킁거림만큼이나 효과적인 자극에 대비가 되는 침묵의 공간을 만들어준대. 특히 언제? 밤에. 그러니까 다들 킁킁거리고 있다 일순간에 딱 조용해지면은 킁킁거리는 것 못지않게 뭔가 자극적인 대비가 일어나서 효과적이 됩니다. 자, usually 일반적으로 prey 피식자는 포식자를 봅니다. until 뭐뭐 할 때까지, 그것이 떠날 때까지. 하지만 at times 때때로 그것들은 그것에 접근합니다. 그리고 keep it under observation 계속해서 관찰합니다. 여기서 그것들이라는 건 당연히 피식자야. 피식자가 포식자한테 다가가고 가까이에서 관찰을 하는 경우도 있대. 때때로. 자, 이것은 뭐라고 불리느냐? 호기심 또는 fascination 하니까 노려봄이라고 부른대. <laughs> 감히 건방지게 피식자가 가갖고 어, 사자가 날 죽이나 안 죽이나 호기심으로 갔다 앞발 한번 후려치면 그게 바로 세상 하직하는 순간이지.
자, if a lion stop turn toward them. 자, 만약에 사자가 멈춰서서 그들의 방향으로 고개를 휙 돌리면 동물들도 몸을 돌려서 flee a few meters, 몇 미터를 달아나고 그리고 look again, 다시 지켜봅니다. keep 뭐뭐 하면서 뭐 하면서 거리를 유지하면서 그들과 사자의 사이를 약 오십 미터 정도 거리를 유지하면서 다시 바라봅니다. 이게 뭔 소리인지 알겠니? 응. 자, 그것은 도움이 된대. keep sight of니까 무엇 무엇을 지켜보는 것을, 포식자를 지켜보는데 도움이 됩니다. 어떠한 포식자? 주로 위험한 포식자인데 뭐 할 때 위험한? 그 포식자가 숨어 있을 때 위험한 포식자를 지켜볼 때 도움이 된대. 그러니까 얘가 숨어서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 오십 미터 거리 뛰고 가까이서 이렇게 지켜보면 얘가 숨는지 안 숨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이럴 때 아주 효과적이다. 자, in contrast, 반대로 피식자는 보통 야생개나 하이에나를 따라다니지는 않는데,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에서 야생개나 하이에나를 지켜보지는 않습니다. 그럼 왜 걔네들은 지켜보지 않느냐? 이 야생개나 하이에나는 hunt openly, 숨어서 공격하지 않고 숨어서 사냥하지 않고 대놓고 사냥을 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가까이서 지킬 필요가 없는 거야. 이 새끼는 그냥 나타나면 대놓고 공격하는 애니까 오는지 안 오는지만 확인하면 되지. 숨은 애들이 아니니까. 그리고 영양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네. 괜히 아까 칠면조 얘기하고 칠면조 다음 갑자기 펭귄 얘기 나오고 영양 얘기 나오고 그러니까 갑자기 계속해서 쓰레기 같은 느낌이 드네. 자, 그러면 한번 중요 부분 한번 체크해 볼까? 자, 뒤에 나와 있는 절에서의 동사들이 계속해서 열거되고, 아이고, 열거되고 있는데 raise, cock, snort, 그다음에 stamp 이런 단어들이 지금 동사로 열거되고 있고 그다음에 <clears throat> 뭐였을까? 여기 creating 분사 구문, 그다음에 요 silence 침묵과 is가 병렬 구조 형태로 나와 있네. 여기 approach 동사 일, keep 동사 이, 그다음 뭐뭐라고 불리다 할 때 수동태로 나오고 그다음 얘도 역시나 병렬 구조야. will flee look. 그 다음에 keeping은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 정도의 접속사 내용 넣어주면 될 테고, 그 다음에 themselves 앞에 나와 있는 주어와 일치한다는 얘기겠지. 그 다음에 help 다음에는 to부정사 나오고 원형 부정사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알고 있지. 그 다음에 predator 선행사 is와 수일치되고 있고, 그 다음에 숨겨진다라는 수동 개념. 그 다음 요 in contrast 대조적으로 반대로라는 의미야. 그 다음에 앞에 있는 하이에나 받아주는데 요 야생개와 하이에나가 지금 복수로 나왔기 때문에 요 hunt가 복수 동사 s 붙이지 않고 나왔다는 것도 수일치 부분으로 좀 봐야겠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뭐 전체적으로 내용이 뭐 이렇게 중요하기보다 내용 파악하는 데다가 포커스 맞추면 될 것 같으니까 어떠한 한 문장을 특정해서 주제문이다 라고 판단하기는 힘들 것 같아. 그냥 전체적인 내용이 다 중요해 보이니까 그렇게 내용 파악해 보도록 하고. 오케이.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자.